2024년 말 허그의 손실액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자그마치 6조 8천억이에요. 이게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거 다 혈세거든요. 피 같은 세금이에요. 정말 미친 짓을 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기장톡톡 세무회계 컨설팅 정승우 회계사입니다. 627 규제 이후 2주가 지난 현 시점, 불장이었던 서울의 부동산 시장이 상당히 잠잠해진 것 같습니다. 신속하고 광범위하게 적용한 대출 규제가 있었지만 근본적인 부동산에 대한 심리를 꺾기엔 부족한 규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다만 대통령님께서 맛보기에 불과하다 라고 표현한 점을 미루어 보아 아직 할 게 많다라고 들리는데요. 이 부동산에서 돈을 벌 수 없다라는 심리가 생길 때까지 점차 규제가 늘어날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강력한 대책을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용하지 않은 점으로 미루어 보아 이재명 정부의 목표가 집값 하락이 아닌 집값 안정화를 시키면서 매수 심리를 잡겠다라는 의도로 보이는데요. 과연 이것이 가능할지에 대해서는 저는 사실 많은 의문이 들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7월 14일자 쏟아져 나온 기사 제목이 풍선 효과입니다. 서울 외곽의 중저가 9억 아파트와 규제에서 벗어난 주거용 오피스텔 등이 풍선 효과로 가격이 들썩인다는 기사의 제목인데요. 문제가 무엇이냐면 이래도 집값은 올라간다라는 기대 심리가 지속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투기꾼들은 투기가 가능한 지역에 몰려가고 좌표를 찍고 또 가격을 상승시키려고 하기 때문에 집값이 올라간다는 심리를 완벽하게 무너뜨리지 않고서는 잡을 수 없는 게 사실이에요. 이재명 정부의 첫 부동산 정책을 보면 수요 억제책과 공급 확대책 크게 두 축으로 설명하고 있어요. 수요 억제책은 대출 규제와 대체 투자처를 얘기하고 있고요. 공급 확대책은 임기 내 250만 호 공급, 그중에 3기 신도시를 빠르게 진행하겠다, 뭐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내용들은 이미 다 알고 계시니까 설명 자체는 생략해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 정책들의 부족한 점을 보면 근본적인 문제점을 해결하지 못했어요. 사실 과거 정부들도 전세의 문제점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대출 레버리지로 활용했고요. 다주택자들의 세제 문제를 해결해줬어요. 이 문제점이 두 개 나왔잖아요. 이거 해결하면 되는 거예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부동산 정책의 끝은 전세제도 개혁과 다주택 규제로 완성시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규제는 방법도 중요한데요. 가장 핵심은 정책의 일관성이에요. 집값이 떨어지면 규제를 완화하고 올라가면 강화하고 이런 식의 대책으로는 집값을 잡을 수가 없어요. 어떠한 세법 규제 그리고 대출 규제가 나오면 20년이고 30년이고 그것을 유지할 생각으로 정책을 만들어야 되고요. 시장 참여자들에게 심리적으로 반영시켜줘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정권이 바뀔 때까지 버티면 돼, 안 팔면 그만이야, 이런 식으로 접근해 왔고요. 그게 지금까지 성공해 왔어요. 그러니 버티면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항상 정부 정책을 비웃어 왔습니다. 지금처럼요. 다시 돌아가서 점점 전세 매물이 줄어들고 있는 건 사실이긴 하지만 임대차 3법, 간주임대료 등 이런 규제로 전세 월세 가속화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이것도 사실 근본적으로 해결이 안 돼요. 너무 오래 걸리거든요. 너무 오래 걸린다는 뜻은 실효성이 없다라는 뜻이에요. 아까 문제점 두 개 중에 첫 번째인 대출 레버리지로 활용했던 거, 이번 규제에서 막았죠. 소유권 이전 조건부 전세 대출 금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말이 어려운데 분양 혹은 매매 때 전세금으로 즉각 갚는 거예요. 그러니까 갭투자가 가능했던 거죠. 그런데 규제를 비웃듯이 바로 회피 방법이 나왔어요. 바로 전세 승계 매매라고 하는 건데요. 전세 계약을 먼저 하고 그 다음 매매 계약을 하고 전세금을 차감 후 매매 대금을 지급하는 거예요. 형식상으로 이 규제를 완전히 회피해버렸죠. 이런 게 있으니까 규제가 안 먹히는 거예요. 저것도 그런데 대출 규제 전반적으로 반쪽짜리 정책인 것 같아요. 신규만 걸어 잠갔거든요. 갱신 혹은 연장 때 독일하게 적용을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야 대출이 많이 낀 다주택자들이 매물을 내놓을 거거든요. 공급이 새로 지어서 공급이 아닙니다. 기존에 다주택자가 가지고 있던 거, 이 공급의 핵심일 수 있어요. 그리고 기사화된 내용 있죠. 전세대출에 대해서 DSR을 보겠다라는 기사가 나오더라고요. 이게 돼버리면 스트레스 DSR 3단계가 묶여서 돌아가기 때문에 가산금리 1.5%가 적용돼요. 그러면 한도는 더 줄겠죠. 그리고 다주택자는 한도가 더 줄거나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금액도 3억 제한이 들어간다라는 썰이 있는데 사실 이거 들어가면 정말 어마어마한 효과를 발생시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들은 사실 올 초 스트레스 DSR 3단계를 적용할 때 전세대출에도 차주의 상환 능력을 보겠다 고민했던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빠른 시일 내에 추가 대출 규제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찬반 논란이 예상되는 부분이긴 한데요. 이번 대출 규제의 주요 원인과는 조금 다르지만 전세제도 자체의 문제점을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걸 하려면 전세 보증보험을 없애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2024년 말 허그의 손실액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자그마치 6조 8천억이에요. 이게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거 다 혈세거든요. 피 같은 세금이에요. 정말 미친 짓을 하고 있어요. 높은 가격에 보증보험을 들어주니까 하방 압력에서 지지를 해버려요. 그러다가 다음 세입자 못 찾잖아요. 그러면 경매로 나옵니다. 아니 그러면 내 주식도 보증 좀 해줘요. 회사 망하면 보존해달라고요. 안 해주잖아요. 탁상공론으로 만들어진 정책 때문에 혈세를 쏟아붓고 있어요. 정부 정책이 오히려 전세 사기와 갭 투자를 부추긴 꼴이 돼버렸어요. 이제 앞으로 남은 거는 전세에 대한 세제 규제입니다. 앞에서처럼 갭 투자를 방지하기 위해서 대출 규제를 했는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어떤 사람입니까? 대출 규제 같은 거 우습게 회피해버리고요. 안 팔면 그만인 겁니다. 이러다가 집값 떨어지면 또 대출 규제 완화하겠지 이럴 거거든요. 일관성과 지속성이 없는 규제는 사실 아무 의미 없는 임시 땜질일 뿐이에요. 이 전세제도의 근본적인 뿌리를 뽑아야 해결이 되는데 실효성 있도록 전세제도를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있긴 해요. 굉장히 조심스럽긴 한데 이게 뭐냐면 현 대출 규제와 다주택 규제가 유지한다는 가정하에 무주택자를 제외한 전세는 1주택으로 봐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전세는 시장에서 아주 빠르게 사라지게 될 겁니다. 전세는 폐지할 수 없어요. 자연스럽고 빠르게 시장에서 없애버리면 됩니다. 무주택을 제외한 주택수 중 보유와 거주 중 한 개만 해당하면 주택수로 봐버리면 되는 거거든요. 전세도 다주택의 규제에서 불이익을 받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 더 나아가서 전세제도를 더 빠르게 정리하고 싶다. 모든 세제는 보유가 아닌 거주 중심, 즉 실소유 1주택 중심으로 세제 혜택을 개편하면 되고요. 반대로 중과세는 다주택 중심으로 강화하면 됩니다. 취득, 보유, 양도 다 중과세를 걸 수가 있어요. 전세의 1주택 정의는 분명히 디테일이 많이 필요해요. 반전세는 어떻게 할 거야? 금액은 얼마로 할 건지, 재산권을 침해하는 건 아닌지, 위헌 소지가 있는지 상당히 많은 법을 개정해야 될 수도 있어요. 당연하게 이런 논쟁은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해결해야죠. 근본적으로 이 전세제도가 악용되면서 가격 상승 관점에서는 투기꾼들이 갭투자의 징검다리가 돼버렸어요. 평생 벌어도 사지 못할 아파트의 집값을 만들어 버렸고요. 하방 관점에서는 서울과 수도권 빌라 등 시세가 불명확하고 정보의 비대칭을 통해 중개사와 짜고 쳐서 갭투자 등으로 손실액은 세입자가 부담하거나 국가가 부담하는 등 그 목적과 취지가 너무 퇴색되어 버렸기 때문에 이제는 없애야 될 수준으로 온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무주택을 제외한 전세도 1주택으로 봐버리는 관점에서 소유자에게도 1주택, 전세입자에도 1주택을 적용시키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취득, 보유, 양도에서 다주택 규제를 못 피해 나갑니다. 모든 게 불이익이 적용받을 수 있어요. 다주택 규제와 대출 규제를 회피했던 게 전세제도 때문이거든요. 물론 핵심지와 인플레이션이 있기 때문에 폭락하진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집값이 폭락해버리면 경제가 망할 수 있습니다. 세수가 적게 거치고요. 정부가 빚내서 지출하는 금액이 커질 수 있어요. 일본처럼 급락한 이후 30년 동안 올라가지 않는 부동산이 되진 않을 테지만 판을 갈아엎어서 리셋을 하지 않으면 다시 부풀어 오를 게 분명합니다. 다행히도 이번 대출 규제로 버블이 심각해지기 전에 막은 건 다행이라고 생각돼요. 하지만 미래의 전망은 상당히 암울한 건 사실입니다. 절삭된 출산율로 인해서 이 많은 아파트들을 받아줄 다음 세대가 없어요. 이미 전국의 주택 보급률은 100%를 넘어섰고요. 서울도 인구는 줄었지만 세대수가 늘어서 공급 부족 현상을 겪었을 뿐이에요. 이제 앞으로 5년 혹은 10년 뒤면 서울도 인구 절벽의 영향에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조선시대부터 이어온 뿌리 깊은 이 전세와 유사한 제도가 본격적으로 정착된 1970년대 이후부터 어떠한 대통령도 손을 대지 못했어요. 손댔다 다 말아먹었죠. 지금 이재명 정부는 아무도 가지 않는 길을 가고 있습니다. 정권 초기에 손댄 정책이 손 뗄 일 만무하고요. 아마도 이재명 대통령이라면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이제는 대응 영역을 넓혀서 부동산 시장이 아닌 주식시장처럼 다른 투자처를 찾아보는 것도 고려해볼 필요가 있고요. 앞으로는 언제든 이런 레버리지를 단숨에 끊어버리는 대출 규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유동성을 충분히 확보하고 투자하는 습관을 길러야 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번 규제를 통해서 무주택자들이 주택을 취득할 수 있는 기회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승호 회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